자, 오늘의 덱은 뭐냐? 알 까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른다. 리셰나 네메시스입니다. 신규 카드인 종현의 현현 리셰나와 섬멸의 노래로 토큰 마법진 신약 백의 노래를 여럿 소환한 뒤 내 필드 위에 카드를 파괴하여 효과를 얻는 추종자들로 필드 이득을 봄과 동시에 체력 회복, 리더 피해를 통해 천천히 상대를 압박하며 질주 추종자로 마무리하는 덱입니다. 다른 티어권 덱에 비해 성능이 부족하다는 오해가 있으나 비숍을 제외한 티어권 덱을 상대로 상성이 전혀 밀리지 않고 무엇보다 다른 덱보다 훨씬 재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플레이하실 때 유의할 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내 턴 종료 시에 토큰 마법진을 백의 노래로 맞춰두는 것, 필드의 토큰 마법진을 되도록 세 개까지만 전개할 것, 멀리건으로 이 턴에 낼 수 있는 이 코스트를 확보할 것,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덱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운영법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확실히 좀 여러분이랑 수다를 떨어야 이 내 몸의 아픔을 좀 잊을 수 있달까? 용기로 가득한 자를 보통 빼고요. 이게 초반에 들고 가면 괜찮긴 한데 라고 생각을 하면 갈아요. 본능대로. 아! 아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한 장만 있어도 되는데 두 장이면 피하다. 그리고 이 턴 낼 수 있는 이 코스트. 어? 이 턴에 낼 수 있는 이 코스트가 두 장이나 되기 때문에 As if, as if, as if 인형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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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愛し の君に 命あれ。叫びを捧げよ。
규환이? 자, 규환이로 그냥 잘렸죠? 이러면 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 그냥 나도 이거에 맞춰서 어차피 추종자를 내봤자 규환이가 또 나와요.
まだ足りない。
これが荒 削りの力。
원융의 긍정. 잠깐만, 저거 막을 게 없는데 지금?
テンポを上げる。
어, 생겼어요. 어, 생겼으면 생겼으면 괜찮아. 컷.
解釈が合ってるかな。
감히 칠 데미지 날 먹으라려고 해? 용서할 수가 없네. 샤이닝 드로우가 뭔지 알아? 진짜 듀얼의 초고수들은 덱에 내가 카드를 넣어서 뽑는 게 아니야. 그때그때 필요한 카드를 그냥 창조를 해요. 그게 진짜 그게 진짜 듀얼 고수라니까요.
絶叫。
딸랑이
呆れるな。
鐘の音を届けるよ。
ほつれが。
恋願え。
일단은 리셰나 진화를 하는데
射撃演算。僕以外は足りない。
그래도 그냥 박을게요.
ずっと見てるよ。
유한이에 죽긴 하는데 음, 개인적으로 굳이 써야 할 필요까지는 못 느껴서
黙れ。
憎む。
오르키스를 섞을 거면 그냥 리셰나 하나 정도를 넣은 인형네메를 하는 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まだ足りない。テンポを 上げる。
恋願え、破滅の歌声を。
오까이.
防御を推奨する。
그리고 진화를 또 해.
僕以外まだ足りない。
쓰리알. 쓰리알을 깔고 파괴의 기도자를 굳이 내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보류.
どうか使ってください。
이 알들을 내가 내 턴에 자유롭게 파괴를 할 수 있잖아.
荒くれの力。
그래가지고 내 턴 종료 시에 하얀 알인 게 좋아요.
僕以下の 存在。
그래야 쳐맞고 회복을 바로 하니까.
解放してよ。
그리고
試練は続くよ。
내 턴 끝날 때 하얀 알이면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까만 알이 되잖아. 까만 알이 되면은 까만 알을 바로 터뜨리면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먼저 때려봐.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어. 꼭두각시 두 개를 그냥 써요. 꼭두각시 두 개를 쓰고 종이연의 독창으로 독창적인 반지.
せいせいした。
그래서 이 알을 네 장 이상 깔지 말라더라고. 아, 세 장까지는 괜찮아. 근데 네 장은 이제 진짜 필드락이 되기 때문에 깔면 안 되고. 어, 단결자 안 쓰길 잘했네요. 진화 포인트를 안 써? 파괴의 단결자. 막 이렇게 내 턴 시작할 때 까만 알이 나오게 해야 딱 좋다 이거야. 알 깔 때 뭐라고 하는 거냐고요? 나도 몰라. 저 수능 일본어 사 등급 고수기 때문에.
灯籠とも。
어? 행전계를 했어? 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회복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다고? 난 진짜 어이가, 안, 어이가 없네 이거는. 예? 정신 차려 이 친구야. 그리고 이거는 그냥 깝니다. 왜냐면 깔아도 필드락이 아니야. 지금 상황에선 종의 독창으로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天地は干上がり、私はねだる。僕に終わりはない。
일단 급해 보이니까 일단 급하니까 힐 얘도.
神の優しく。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음 이렇게 나오면 어, 나도 갈라날라지 있긴 하네요. 일단 이건 나도 오딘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초진화 한번 씁니다. 킬각이라는 걸 상대에게 입증을 시켜줘요. 너 죽여버리겠어. 봐봐, 이 채팅창도 지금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있잖아요.
天地 は干上がり、私は ね呆れるな。
예? 오늘 같은 이 작금의 상황에서 이거 모른다? 모를 수가 없어 여러분. 어?
神なさい、優しく。
얘는 왜 자꾸 이런 플레이를.
愛を殺せ。
아 잠깐 확산이야? 아 잠깐 확산하면 좀 이렇게 하면 지금 나 필드 딜이 살짝 모자란데나?
憎悪が満ち。
애매한데? 아 킬각이네요. 죄송해요. 아 미안해. 킬각이야.
射撃軌道演算。
터지면서 딱 그게 왔네요. 어.
天地は干 上がり、私はねだる。
나도 있어 임마. 쭈업! 쭈업!
違う。こんなの違う。
뭐 얼마나 쉬워, 어? 모드 나이트메어 얼마나 쉽습니까? 해가 잘 풀리니까 얼마나 쉬워요.
戦闘能 力の喪失を確認。
아, 왜 또 왜 비숍이야, 왜? 싫어 싫어 비숍 싫어.
抗う心に格納の加護を。
어째서 비숍은 매번 나오는 것인가? 아, 어째서 리셰나는 없는 것인가? 어우, 환상적이에요.
愛しの君に命あり。
애집의 인형사로 나를 이제 배가 터져 죽게 만들려는 전략이죠.
正しき死座は眠りから。
안식에 저거
私、あなたの先輩 です。
일단 에이스를 사용을 해봐. 공격을 하지 말아봐요. 이거 세인트 플래시를 맞겠지만 음, 어차피 리, 리셰나로 죽일 수 있으니까.
夢に罪あり、うつつに罰あり。
어? 어?
恋願え、破滅の歌声を。
오 데미지 간다.
射撃軌道演算。
오 데미지 간다.
僕以外まだ足りないよ。歌うよ。もちろんなんです。
試練は続くのだ。
テンポを上げる。
もっと人に優しくしない
また明日ですね。
와, 설마 나 오딘 맞으면 너무, 아니 마윈 내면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했냐?
捧げるよ。
정말이야?
まだ足りない。
그게 진짜예요? 묘수 어때?
天地は干上がり、私をねだる。
防御を推奨する。
묘수 이거 어때? 이거 어떤데?
咀嚼して飲み込んで。
くよ
解釈合ってるかな。触れる。
テンポを上げる。
이거 어떤데?
夢に罪あり、うつつに罰あり。
させません。
자, 절망의 경우류 절망적으로 쏘세요.
絶望こそが救いとなろう。
히오스빔.
私を狂わせる。
광기은총. 일단 살고 봐.
試 練 は続くわ。
일단 살고 봐. 오케이.
まだ足りない。
용기로 가득한 자? 근데 이거 초진화를 쓰긴 좀 아깝다.
あなたの 先輩です。
초진화 쓰긴 좀 아까워서 파괴왕 일단 써보고
テンポを上げる。
플러스 일에서 바로 알을까?
とっておきだよ。まだ足りない。
알랄랄랄랄랄 이러고 나서 또 씨 필요할 거 아니야.
正しき死座は眠りから。
救いあるば逃れるなかれ。
어허.
また明日ですね。
어, 더 세게 가? 난 더 세게 가?
まだ足りない。テンポを上げる。
네, 리셰나를 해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恋願え、 破滅の歌声
느낌적인 느낌이야. 미리 한 대로 쳐봐.
を。歌うよ。テンポを上げる。
아, 이러면 근데 이러면 실패네.
さない。
여기에 맞아야 하는 건데.
もっともっとまだ足りない。
일단 패털계 에지베 인형사 하나 내면서 생각을 하자.
愛しの 君に命あれ。
자, 친구야, 너 체력 회복이 있니?
変えられるのは己だけ。
안식의 긍정자 히오스 깔깔깔깔 낄낄낄낄낄깔깔.
心途絶え。救いある 場
빛나는 시리. 아, 이렇게 하면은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십이 체력으로 꽤 맞는 것 같은데.
流れ。
엑시아로 박을 수 있을 때 박고
壊す。永劫無極の我が歌よ。
シャド演算。
뿌슝빠슝 뿌슝빠슝
今日もリーシェナに会える。
テンポを上げる、テンポを上げる。まだ足りない。
永遠。
오딜 바딜 그리고 아지베 인형사.
最後の眠りだ。愛しの君に命あれ。
윌버트가 없으신가요?
もっと人に優しくしないと。
捧げるよ。
안식의 단결자 경류 안식의 긍정자.
心途絶えよ。変えられるのは己だけ。
드디어 드디어 죽이는구나.
まだ足りない、まだ足りない。
드디어 죽이는구나.
テンポを上げる。
죽여주마.
定めの我とを断ち切らん。
죽여주마!
良い腕前です。
어떠냐 이 녀석아, 어떠냐. 하하하하 어떠냐.
戦闘能力の喪失。
아, 이렇게 이겨야 하는 거야? 이렇게 힘들게? 그래 엘프야, 어? 차라리 너가 낫다.
この 目に道を映してほし
이게 리노 엘프도 어차피 하기 나름이라서. 아, 기르네리제는 왜 이렇게 자꾸 나오는 거야? 어? 야, 아 뺄까 얘? 아니 근데 얘 없으면은 성립이 안 되는데.
い。愛しの君に命あれ。
여기서 일단 잡지 말아봐요. 다음 턴에 섬멸의 노래를 써야 할 수도 있고.
花よりもこっちになって。
요거는 이렇게 갈게요.
私、あなたの先輩です。
얘가 한 턴 빨리 한다고.
糧となる。
왜 그러냐 왜? 어?
見て、もっ と楽しもう。
아니 야, 기르네리즈랑 오딘이랑 뭐 커넥션이 있어? 이 새끼들은 세 장 다 쳐들어오는 게 패시브예요?
水遊びは得意なの。水遊びは得意なの。何して遊ぶ？
이건 뭐야 또. <laughs> 이거는 뭐야 또. 아, 미치겠네. 요거는 하나 정도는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하나를 섬멸의 노래로 바꿔요.
また遊ぼう。だよ。まだ足りない。もちろんなんで す。
그리고 이건 명치 칩니다. 기르네리즈가 있으니까 충전기를 한번 세 개까지는 치울 수 있잖아?
森の騎士の名にかけて
何して遊ぶ？
일단 신시아가 나올 것 같았고.
踏み荒らさせはしません。
また明日ですね。
아니 진짜 아폴론 하나 있어야 하나 이 덱에?
テンポを上げる。まだ足りない。
天地は干上がり、私
申し訳ありません。射撃軌道演算。
그나마 상대방이 말린 템포 엘프거든. 저거는.
触れる。
이 물의 요정이 세 장씩이나 나왔다? 소집 페어리 펜서 아마 요요요가 나올 거예요.
花よこっちになって。
요요요.
もっと成長したいな。
어?
試練。
메이?
悪いことはダメなの。
요거는 당장이 좀 필요하니까
天地は干上がり、私のねだる。
防御を推奨する。
당장이 좀 필요하니까 그냥 치면서 이렇게 하고 마리오네트 랜서로 해가지고 수학신형으로 진화한 거 처리해주면,
そしゃ
楽し
아, 다들 게임 속도가 빠르다고요?
むの。またいたず らし たの？
더럽게 느려 터진 애들도 많아요. 어? 진짜 어? 내가 만나가서 물어보고 싶다니까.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느리게 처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뭐 이 게임에 고도의 철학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늦게 하는 거야? 어? 라고 물어보고 싶은 게 하루 이틀이 아니야.
僕は悪くないです。恋願え、破滅の歌声
이거는 개인적으로 리셰나 진화를 한번 쓰고 싶어요.
を。 渡さ ない。
아무래도
もっともっとまだ足りない。
하고 요거를 그냥 기르네리제로 자르면서 하는 게
天地は干上がり、私をねだる。
いくよ。
무난할 것 같아. 이게 체력 회복도 많이 해야 하고 효율이가 좋아서.
もっと楽しむの。
命と羽のあふれる地。
따따니아, 따따니아에다가 따따니아가 진화를, 어? 따따니아 진화라네? 너 그러면 질주는 뭐로 바르게?
清き者のみがたどり着く。試練は続くわ。
요정 하나. 일단 파괴양으로 드로우를 볼게요. 드로우를 보고,
まだ足りない。
어? 잠깐만, 이거면 엑시아가 꽤 괜찮거든?
壊す永望無極の我が歌 よ。
이렇게 되면 엑시아를 이용해서 딜도 넣으면서 저거 초진화한
射撃演算。
今日もリーシェナに会える。
띠다니아 잡아주고 고용.
まだ足りない。テンポを上 げる。
와, 진짜 몰아 나오네 이번에도. 자꾸 뭐, 얘는 몰아 나오는 게 특징인가봐. 이거는 하나 지우면서 이렇게 따면서 따라따라따따따따 따 한번 요거 잡읍시다.
まだ足りない。許してあげる。テンポを上げる。
뭐야, 그러면 요정이 패 다섯 장이라는 거 아니야? 와, 베일 씨.
会うための苦労。
요정 다 털었는데요, 패? 오딘 없냐? 이럴 때만 오딘이 없어.
テンポを 上げる。
이럴 때만 오딘이 없어. 이 쓸모없는 놈들.
まだ足 りない。
아, 생겼네? 감사합니다. 어? 내 쓸모없는 놈들하고 욕해야지.
とっておきだよ。
욕해야 튀어나오지 아주 그냥.
まだ足りない。
어?
아니, 그 파괴, 파괴한 애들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되게 내가 안 넣었니?
戦闘能力の喪失を確認。
아, 도라도라 도라곤. 드래곤이 은근 어렵지 않을까? 이 코스트에 낼 수 있는 이 코 찾아라. 이 코스트에 낼 수 있는 이 코. 그래, 이런거. 이 턴에 낼 수 있는 이, 이 코스트가 온전한 이 코스트라는 거야.
不器用なんです。
용의 계시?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갓. 아, 뭐 갈라날라자만 있어. 야, 장난해?
ロマンを探す後悔だ。
끼룩 끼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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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끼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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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
反響ありか。僕は悪 くないです。次のポイントへ。
요거는 때라기보단 이걸 섞으려 그냥. 가라 드로우 차 패 터져서 안돼. 내야해.
魚人流魚の 構え。
알 까면 무작위 이들 어때?
恋願え、破滅の歌声を。射撃軌道演算。
일단 깔아봐요. 깔아 깔아 바바바.
僕以外まだ足りないか。
그리고 랜덤으로 삼분의 일 확률 가차를 여기 한번 해봐.
歌うよ。
技が
어, 성공했지?
テンポを上げ る
通じん。
그럼 이거 잡아.
よ。
야, 씨. 너네 댓글 좀 착하게 안 써? 미성년자가 보고 있을 수 있잖아. 어? 너희들이 다 성인이라고 다른 사람들이 어?
黒き 竜よ、空を引き裂く。
그런 게 아니야. 어?
行くわよ。
얜 뭐 하는 거야 또.
強者ならば超えるまで。
와. 아파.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어?
天地は干上 がり、私をねだる。
이걸로밖에 지울 게 없네?
防御を推奨する。
そしゃ触れる。
認めよう。
에잉.
とっておきだよ。
안 터지는구나. 한 장 쓰는구나 내가.
まだ足り ない。
<laughs>
いくよ。
のアギトを断ち切らん。
死か灰か。試練は続く。
잠깐만.
遠い、まだ遠い。
얘 오딘 두 장인가 본데?
勝利はここに。
天地は干上がり、私をねだる。
안돼. 회복을 해야 해. 살아라.
神なさい、触れるの。
果ての地へ。
여기까지 쓸 걸 그랬나? 아니야. 그건 너무 과해. 그건 너무 과해. 데미지 넣고
まだ足りない。
요거는
解釈合ってるかな。
힐을 한 번 더 해.
テンポを上げる。
다음 턴에 얘가 잡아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잡아줍니다.
こうちゃん伝説の始まりです。
어? 호짱이요?
試練を止めるな。
ついうっかりちゃんと。
試練は続くわ。
한 번에 죽진 않겠지?
まだ足りない、まだ足りない。
어, 잠깐만, 킬각이잖아. 뭐야. 이 데미지를 내가 넣었구나. 스킬으로.
射撃軌道演算。
임마. 아무리 그래도 임마. 야, 오딘 세 장 넣는 덱인데 꽃장 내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니? 친구 나를 너무 그 물러보고 있어요.
戦闘能力の喪失を確認。
어? 나를 워터픽으로 보고 있어.